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충격의 화천대유 사건이 추석 연휴 동안 온 지금 온라인 그리고 언론 미디어를 통해서 지금 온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다. 그래서 전국을 떠들썩하게 만든 화천대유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좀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이 지금 뭐 이미지는 여러분들이 지금 추석 동안 네, 온 가족들에게 지금 보내는 지금 이제 메시지인 것 같아요. 추석 연휴 메시지. 그래서 이번에 추석엔 화천대유 하세요. 뭐 이런 내용의 문자가 지금, 지금 이미지가 막 돌아다니고 있죠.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 올 가을, 올 한가위 덕담 제안, 화천대유 하세요. 그래서 돈을 아주 적은 돈으로 대박을 만들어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확천금 하라는 덕담이다. 밑에 있습니다. 투자금 네, 만 배 이상 대박나고 일확천금하는 덕담입니다. 라고 있죠. 그래서 어, 이, 이 이미지가 가지는 것은 뭐 말 그대로 그냥 대박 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 뭐 지금 화천대유에 비유를 해서 지금 네, 지금 난리가 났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지금 경기지사입니다. 화천대유 하면은 지금 이 사건으로 해서 뭐 이낙연 측에서 지금 계속 문제, 문제 제기를 하고 또 야당에서도 계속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런데 이재명 경기지사를 얘기를 하면은 꼭 따라붙는 사람이 한 여인이 있습니다. 그것이 누굽니까? 네, 배우. 네, 지금 뭐 김부선 씨죠. 한마디로 이 김부선 씨하고는 이미, 이미 이재명 경기지사하고는 로미오와 줄리엣 사이입니다. 그런 관계예요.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입니다. 근데 톰과 제리, 고양이하고 쥐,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리고 뭐 바본달, 평강공주, 아니면은 악어와 악어새의 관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경기지사, 이재명 경기지사와 김부선 이 배우는 정말 예, 딸려야 딸 수 없고, 이 마스크도 보니까 지금 뭐 예, 이 뼈다귀 붙여놨네요. 해골. 해골 모양의 이제 뼈다귀를 지금 뭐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내게도 대장동, 네, 대장동 알려줬으면 우리 관계 비밀 지켰을 텐데. 그러니까 삐진 거예요, 이분이. 왜 내한테 이런 고급 정보를 알려주지 않고 왜 혼자 해먹었냐. 그렇게 지금 의구심을 띠고 있는 이 한마디를 지금 던지고 있습니다. 네. 이 결론은 저는 어, 검찰 뭐 조사받고 경찰 조사받고, 그리고 저는 뭐 이것이 뭐 백 퍼센트 불법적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이건 편법적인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법관계는 네, 이 뭐 관계기관에서 따져야 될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천대유는 누구 것이냐 이 내용도 있죠. 그래서 이재명 대장동 개발 의혹 확산일로 네, 그래서 뭐 급조 민간기업 칠, 칠 인이 어, 이거 주주입니다. 칠 인 주주가 삼 년간에 네, 거의 막 사천억 원이죠. 오백오십칠억 플러스 삼천사백육십삼억 원 수익이 냈고, 여기서 개발의 주체인 성남시는 네, 뭐 오천삼억 원입니까? 네, 오천삼억 원의 이익을 가져가고 나머지는 민간에서 가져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뭐 팔천만 원 투자를 해서 일천억 원 이 정도의 수익입니다. 그래서 칠 인이죠. 급조한 칠 인. 여기서 말하는 보시면은 칠 인이 있는데 이거는 어, 개발에 참여한 에스피씨가 있습니다. 네, 특수목적법인. 네, 그래서 뭐 에스피씨라는 것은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유동화 전문 기업이라고, 그 목적이 달성되면은 그 목적을 위해서 법인을 만들고 그 목적이 달성되면은 법인이 해체됩니다. 한마디로 페이퍼 컴퍼니예요. 직원이 없습니다. 네, 투자만 하는 거죠. 네, 그리고 여기서는 에스케이증권을 통해서 네, 특정 어, 특전 금전신탁을 통해서 네, 칠 인 정도가 투자를 했습니다. 팔백만 원에서 팔천만 원. 그래서 여기서 팔천만 원을 투자하신 분이 어천, 어느 정도의 수익이냐면 팔천만 원입니다. 팔천만 원을 투자하면은 이, 이분이 얼마 정도 수익을 얻느냐? 일천억 원이에요. 아, 천억 원이다. 천억 원. 어마어마한 금액의 수익이 달성이 되죠. 그래서 이게 전혀 지금 많은 사람들한테 납득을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제가 조금 잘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니까 예, 화천대유 자산관리라고 있죠. 예, 주 변호사입니다. 변호사가 대표가 있고 나머지 여기서 주주는 또 누군지 모르겠어요. 네, 그 부분을 아마 밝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쟁점은 하나입니다. 네, 쟁점은 크게 세 가지를 나눈 이 하나가 되는데 어, 나누자면 세 가지예요. 첫 번째 무엇이냐? 화천대유 사업자 선정 과정입니다. 네, 여기서 있, 있죠. 그리고 민간 사업자 사천억 원의 배당금이죠. 오천삼억 원은 성남시가 가져가고 나머지 배당 수익, 민간에서 가져는 배당 수익은 사천억 원이다. 네, 그래서 일곱 명이 가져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곱 명. 네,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그래서 화천대유 또 여기서는 실소유자 누구냐? 네, 개발에 참여한, 네, 그래서 화천대유는 에스피씨라고 했습니다. 실소유주는 또 누구냐에 따라서 또 이것이 또 다 바뀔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쉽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가 지금 압구정이에요. 만약에 여기 강남입니다. 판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죠? 제가 아까 판교 그림이 나왔습니다. 이쪽 판교가 남판교입니다. 판교는 여러분들이 지금 서초 바로 밑이에요. 서초 바로 밑이고, 청계산이 오른쪽으로 가면은 네, 여기서는 판교가 되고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과천이에요. 그래서 수도권에서 가장 메인 입지라고 하면은 판교가 되겠고, 그리고 그다음 뭐 과천이라든가 아니면 수영 광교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그냥 한마디로 마, 말씀드리면은 메카입니다. 메카. 네, 성지예요, 성지. 여기는 미분양이 될 수 없는 성지라는 뜻이죠. 그래서 무슨 사업을 하든 어떤 택지 조성을 하든 아파트를 짓든 백 퍼센트 어, 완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지가 아주 뛰어난 곳이고, 그리고 여기는 남판교 정도가 되겠죠. 네, 그래서 이거는 예전에 이천 년대까지 보시면은 이 녹지 보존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개발을 통해 갖고 택지를 조성한 곳이죠. 자, 그래서 여기를 이제 조금 아, 쉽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만약에 여기서 지금 에이스 입지가 있습니다. 네, 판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을 떠가지고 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쉽게 설명드리면 이 강남입니다. 강남의 메인 입지예요. 그런데 여기를 개발을 하려고 합니다. 쉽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개발. 개발을 하려고 하는데 아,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여기서 동의서를 막 걷어야 되겠고, 아니면은 우리가 민간 개발을 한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사람들이 토지 등 소유자가 전부 다 이해관계가 너무나 복잡합니다. 복잡하잖아요. 땅 크기도 다르고 무슨 아파트도 있는 사람도 있고 뭐 상가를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건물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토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너무나 이해관계가 복잡하죠. 그러니까 민간 개발을 하려고 하니까 이게 안 되는 겁니다. 안 되죠. 그런데 여기서 만약 민간 개발에서 추구하는 것이 아니고 공공으로 여기 들어와 가지고 공공이 나서는 겁니다. 어, 그러면 너희들 어, 이거 토지 이렇게 동의서를 안 내면은 너희들 이제 반강제적으로 너 수용된다. 응? 그러면은 공시지가에 따라서 너희들 어, 현금 청산되는 거야. 그리고 내 말 안 들으면은 토, 토지거래 허가구역 묶여갖고 팔지도 못하게 할 거야. 그럼 너희들 어떻게 할 거니? 참여할 거니 말 거니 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권력이 들어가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그럼 성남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남시 도시개발공사 성남시가 여기서를 만약에 이게 남판교라 그러면은 공공이 여기서 시작을 하기 시작했다. 개발을 삽을 떠기 시작했다 그러면은 뭐 첫 삽을 뜬다 그러면 첫 삽은 아니지만 시작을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얼마나 쉽겠습니까? 정부라든가 시에서 시작을 한다니까 쉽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반강제적이죠. 그래서 되니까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런데 시작하고 나서 보니까 나중에 어떻게 된 겁니까? 민간이 참여하게 주겠다 이겁니다. 나중에 민간이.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만남이, 만약에 이 강남이라는 이 부분에 따라 가지고 이 강남의 문제는 시작이 안 되는 거예요. 시작이. 왜? 토지 등 소유자들의 이해관계 너무 다르니까. 그런데 시작이 되고 나서 이제 개발이 어느 정도를 안착을 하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무조건 대박이 되는 겁니다. 왜 대박이 됩니까? 분양이 백 퍼센트 되는 거예요. 분양가도 엄청나게 올릴 수도 있고 분양이 백 퍼센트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어려운 부분을 공공이 다 밑을 다 닦아놓고 돈이 되기 시작할 때부터는 민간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민간에서 투자하는 사람들, 아니면 에스피씨라든가 뭐 특수목적 법인들이라든가 여기서 시행하는 사람들, 그러면 여기서 돈을 투자한 사람들, 아니면 금전신탁을 통해서, 네, 에스케이증권이죠. 이 증권을 통해서 특수의 소수의 사람들이 여기서 투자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곱 명이 되죠. 그냥 대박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처음부터 민간이 들어오면 이게 세월이 끝이 없어요. 세월이 끝이 없죠. 토지 등 소유자들이 너무 이해관계가 복잡하니까. 그러니까 어려운 작업들은 전부 다 민간, 저 공공에서 투자를 하게, 시작을 하게 되고 밑을 다 닦아놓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돈이 되는 부분들은 민간이 들어와서 투자를 하게 되면 대박 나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네, 그것이 바로 남판교에 있는 말하자면 여기가 대장동입니다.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이게서 의혹이 계속 있다는 겁니다. 야, 여러분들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이 선정 과정이라든가 이 의문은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스피씨가 무엇이냐, 또 그리고 무슨 예? 뭐 특정 금전신탁이 무엇이냐, 이거를 너무 설명하기 어렵죠, 일반인들이. 그런데 쉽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특정한 부분에 있어서 개발 이익을 쉽게 가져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개발 이익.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보시면은 불법이냐 아니면 적법하냐 편법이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해가 이것을 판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가장 개발 이익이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미공개 정보예요. 미공개 정보. 미공개 정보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내부 정보라고 하죠. 내부 정보. 이것을 정보를 활용하는 방법이 가장 쉽습니다. 여기서 대장동입니다. 여기서 동그라미 친 내가 여기 대장동 있죠. 여기서 누가 땅을 개발한대. 정부에서 여기서 땅을 개발한다는 정보를 먼저 입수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투자를 하면 되겠죠. 쉽게 얘기하면 삼기신도시입니다. 삼기신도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 사전에 국토부하고 엘에이치 그리고 청와대뿐만 아니고 무슨 뭐 어, 여러 가지 관계기관들이 있을 겁니다. 네, 그 사람들이 내부 정보를 미리 알았습니다. 그러면 이 지금 이 정보에 있는 사람들이 내부 정보이기 때문에 헐값이 되는 겁니다. 맞죠? 헐값에 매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나중에 되, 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열 배 오르고 백 배 오르게 되는 거죠. 내부 정보를 이용하는 방법 있고, 이 내부 정보를 이용하는 방법에서 이익을 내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만약에 불법적으로 편법적으로 이익을 낸다고 봤을 때 이재명 경기지사가 이 방법으로 하지 않을 거예요. 다 들통나잖아요. 그 두 번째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두 번째 방법이 이익을 내는 방법. 그것이 뭐냐? 네, 여기서 보시면은 개발에 참여하는 방법입니다. 차명으로다가. 쉬운 방법이죠. 그래서 성남시라든가 성남개발공사가, 도시개발공사가 어려운 작업을 미리 다 깔아놓고 그 다음에 민간이 여기서 들어오는데 민간에 자기가 들어간 출자한 돈, 그리고 뭐, 뭐 차명이 될 수 있겠죠. 개발에 참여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투자에 참여하는 방법이에요. 소수의 사람들만 이용해서 투자에 참여하는 방법이 있겠죠. 이게 현실성이 있겠죠. 또 세 번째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세 번째 방법이, 네, 이 수주 몰아넣기예요. 수주를 몰아넣는 방법이 있고, 나머지는 무엇입니까? 또 공사비를 뻥튀기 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공사비.
자, 그래서 특별한 관계 있는 사람들, 특수관계를 통해서 수주를 몰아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공사비를 뻥튀기 시키는 겁니다. 공사비가 실질적으로는 백억이에요. 하도급이 진행되는 부분이 뭐 여기서 뭐 샤시를 넣든가 아니면 뭐 인테리어를 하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네, 바닥공사라든가 무슨 뭐 배관, 전기공사 여러 가지 많습니다. 아파트 지을 때. 근데 이거를 백억짜리 공사를 뻥튀기 시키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팔백억으로 뻥튀기 시키는 거예요. 그럼 이 차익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상적으로 했을 때 칠백억이 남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익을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하나의 개발 이익이 떨어질 때, 개발을 시작할 때 세 가지 방법이 있다. 그 미공개 정보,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땅을 투자하는 방법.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개발에 참여하면 되죠. 실질적으로 개발이 시작될 때, 그 다음에 투자를 하는 방법. 특수관계인만 투자를 하는 방법이 있고, 세 번째 무엇이다? 수주 공사비를 통해서 뻥튀기 시켜서 이익을 챙취하는, 뭐 탈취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 대장동 이 성남판교 대장지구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지금 쟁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쟁점들에서 법의 적정성이 되는가 아니면 불법이라는가 편법이라는 부분은 어차피 법의 잣대로에 대해서 판별하는 부분이고, 저는 이 부분들이 지금 민간에서 제가 가져가는 이익들이 워낙 크다 보니까 우리는 여기서 계속적으로 의혹을 제기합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들이 쉽게, 쉽게 생각하면 이거예요. 로또에 누가 당첨됐습니다. 로또에 걸리지 않고 이것이 깡이 됐어. 그러면은 이 돈 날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서로 간에 시비가 안 붙습니다. 그런데 어, 가족 중에 한 명이, 네, 마누라가 아니면 완편, 남편이 로또 당첨금 백억이 당첨됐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도 싸움이 납니다. 항상 그래요. 우리가 대박을 치거나 돈이 생기기 시작하면서부터 이게 싸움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과정들에 있어서 지금 계속적으로 대장지구뿐만이 아니고, 네, 지금 말씀드렸죠. 의혹이 계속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개발 이익이 너무 크다는 겁니다. 개발 이익이. 그 개발 이익이 처음에 시작을 했던 게 공공인데 왜 중간에 민간이 들어와서 개발 이익을 가져가냐 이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 말하는 주-, 가자, 개발 이익을 가져가는 주주들이 누군가. 그리고 화천대장, 네, 화천대유라는 이 지금 페이퍼 컴퍼니입니다. 네, 에스피씨가 과연 주인이 누굴 것인가, 이 부분이 문제가 되는 거죠. 어려운 부분들은 공공이 다 해결해 놓고 실질적으로 돈이 만져지는 순간에 갑자기 민간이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갑자기 민간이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똑같이. 예. 시행만 하게 되고 여기서 무조건 개발이 되게 되면은 무조건 돈이 떨어진다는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화천대유 사건이 지금 만천하에 추석 연휴를 달구고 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것이 정당하고 하다고 보고 있습니까?
네, 개개인마다 생각하는 부분이 다 다를 겁니다. 네, 그러나 한 가지는 있을 겁니다. 네, 자, 그 부분들을 저는 이 개발에 대한 이익을 왜 이렇게 어, 어려운 부분은 공공으로 두고 어, 개발 이익은 민간의 특수한 사람들, 특수법인들이라든가 특수한 몇 사람들이 다 가져가게 만드는 구조를 만들어 시켰느냐. 이 부분들이 쟁점이 될 것 같아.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